자, 7번 봅시다. y는 3x제곱의 기울기가 6인 직선이 접한다라고 했지. 오케이? 자, 그럼 이거 우리 뭐라고 놔? Y는 6x 플러스 뭐 m이라고 요렇게 놔주면 되겠네. 그지?
예.
오케이? 자, 그러면 3x제곱이랑 6x 플러스 m이랑 같다라고 놨을 때 얘가 뭐 나와야 돼? 접하니까 중근 나와야 돼.
0. 예.
중근 나와야 돼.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m은 0이니까 판별식 얼마? 9. 9 플러스 3m 얘가 얼마? 0이라고 나와야 돼.
네.
오케이? 뭔 말인지 이해돼요? m값 그래서 얼마?
마삼.
M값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찾던 요 직선은 6x 마이너스 m, 6x 마이너스 3이라고 나오겠습니다. 오케이?
예.
자, 얘랑 뭐랑? 얘랑 뭐 한대요?
접한대요.
얘랑 접한대요. 그럼 이것도 뭐 해주면 돼? 두 개 갖다 놓고 판별식 써가지고 0 나온다 하면 될 거 아니야?
네.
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8 얘가 얼마?
왜 안 나왔지?
6x 마이너스 m이다. 아, 6x 마이너스 3이다. 얘 이쪽으로 이렇게 넘길게.
예.
그래요. X제곱 플러스 k 플러스 6의 x k 플러스 6의 x 플러스 k 플러스 5 얘가 얼마? 얘가 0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예.
얘 완전 제곱식 나와야 돼. 얘 판별식 0이어야 돼. K 플러스 6의 제곱 k제곱 플러스 12k 플러스 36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20 얘가 뭐? 얘가 0이라고 나와야 돼. 그치?
예.
오케이? 자, 그럼 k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16 이 0 나와야 되네. 그치?
K
얘가 0 나오면 k값 뭐밖에 없어요?
마사.
K값 마이너스 4밖에 없어요. K 플러스 4의 제곱이니까.
예.
오케이? 4 오게 돼요?
예.
네, 그래서 2번 되겠습니다.